안녕하세요. 배드워즈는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달 만에 하는 배드워즈네요. 자, 들어갑니다. 출발. 왜 이러지?
지금 봐봐.
바바리안. 902도 있다.
괜찮아.
아빠도 있어.
어, 나갔다며.
아, 왜 나가냐? 아이씨. 멍청한 놈들이 지금 나가는 거야. 이렇게 하면 나가는 거야. 우리 두 명인데, 우리 세 명밖에 없는데.
나는 뭐지? 봐봐.
바바리안 잘할 수 있을까?
봐봐. 나는 계속 공격 가야 돼, 봐봐.
잘할 수 있을까?
같이 한번 나갈까?
좀 이상한, 좀 뭐가.
봐봐.
아빠처럼 저기 있네.
뭐?
아빠처럼 그게 있어, 거기. 나 블록 없는데.
너도 블록 가면 뭐 있어?
그냥 아빠가 해주는 거 알려고.
뭐
야, 아싸, 죽였다.
간다. 아, 됐다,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힘 없어, 힘 없어, 힘 없어.
우리 편, 우리 편.
야, 뭐하냐, 우리 편.
가자, 가자, 같이 가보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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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힘이 없다. 나 힘이 없다.
우리 편 가자, 그냥 가. 야, 얘, 지금, 지금, 지금.
힘 20밖에 없다.
피해, 피해, 피해.
아, 도망갈게. 아, 아파.
어, 죽었어.
피 없어, 진짜 피 없어. 아, 도망왔다.
간다, 봐봐.
다시, 가죽옷을 입고. 출동.
쟤들끼리 싸울 때 가가지고.
죽었다.
잠깐만.
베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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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아, 그걸 못했어.
우리 집에서, 우리 집 침대, 아빠, 우리 집 침대.
왔어, 왔어, 왔어.
배고파야, 이 정말. 야, 야, 죽여버렸어.
왔어, 왔어.
근데 블럭이 이상한데 왜 블럭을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쌓아놨는데 우리 편 블럭까지 깨져 죽었어.
잘했어.
유지한테. 나 유지야.
아, 괜찮아.
우리 편 죽어 나가는데 4명이라고 뜨네.
가보자.
응, 다시, 다시, 다시. 잠시만 칼 좀 사고. 자, 이제, 자, 칼 좀 사볼게요. 그런 이야기 안 해도 됩니다. 제가 알고 있는 구독자 중에서 반은 알고 계실 거예요.
어, 뭐야? 우리 편 왜? 아, P10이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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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P10.
자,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이제 많지?
P10, 50.
가자, 가자, 가자. 유지 잡아, 유지 잡아, 유지 잡아, 유지 잡아, 잡아, 잡아. 아싸. 오, 죽었다. 아, 아빠 피 없다, 피.
어, 좋다. 아, 좀 멀네.
나 피 2야, 피 2.
괜찮아, 괜찮아. 와, 완전 공격적으로 가는데?
우리 완전 공격자 아닌데?
오빠는 아무도 안 하고?
그냥 아빠 하지 말자, 아빠.
힘들게 있는데.
신들? 그냥 재미로 느끼면 되지. 자, 베이컨 잡아, 베이컨 잡아. 아, 하나, 아.
아, 때린데. 아, 저런, 저런. 저런, 저런, 파란색 가자.
야! 우리 먼저 있자. 아빠? 그냥 줄게. 아, 죽었어. 아, 뭐야, 7kill. 아, 죽었어. 다시! 출발!
아, 너무 좋다. 오빠가 수
아쉽다.
가자, 가자, 가자.
응, 응.
조금 기다려.
뭐, 빨리 와.
됐어.
저기 다리 있다, 다리. 아시그. 아빠 죽였다.
오, 그냥 가야 돼, 집에.
왜?
나 6개 했어.
그래.
열매 3개 냈어.
오.
전화하고 올게.
아. 오, 이놈, 이놈, 이런 봐라, 이런 봐라, 이런 봐라.
이렇게 얘기는 안 한다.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이런 봐라, 이런 봐라.
저기 안 돼.
아, 이상. 아, 죽었어. 아, 쟤 뭐고, 진짜 잘한다, 저 책. 아, 아빠, 나 총 좀.
이리 와. 자, 가자.
아, 감사합니다. 아, 쟤 너무 부족해. 이제 너무 비싸. 칼이 너무 비싸. 칼 85나 필요해.
괜찮아.
이제 너무, 좋은 캐릭터지만 너무, 너무 칼이 비싸서 문제야.
됐어, 봐봐.
지금 못 가겠어, 아쉽지만.
이제 가려고. 또 출발.
안 돼! 아, 펜스 없었어.
바바리안하고 유지합성되는 분이라고. 나랑 싸워야지.
우리 때문에 따라오고.
아니, 쟤하고 맨날 싸워야 되는 거.
우리 이런.
그리고 다른 사람은 단무지하고 싸워야 돼. 나도 단무지.
오, 엄마,
아빠 뒤에 와. 니가 아빠 뒤에를 왜 쫓아오냐, 니.
오, 피 3 남았었어. 오, 근데, 뭐야?
내가 도왔어. 모르겠다. 그래, 내가 털죠.
응?
아, 너무, 그렇죠.
자, 됐어?
쳤어.
어, 봐봐, 너는 왜 다 싸우지? 하나만 더 있냐?
응. 봐봐, 지.
잡았어. 어, 아까, 뭔데, 지금?
뭐가 좋아?
근데 쳐가지고 맞나?
잠시만. 알겠어. 여기 좋아, 여기 좋아.
동시에 아니라.
응.
얘는 왜 이렇게 하셨어, 그냥? 에이.
우리 편. 아, 우리 편 좀. 아, 우리 편 정말.
간다.
아, 가자. 출발. 야. 출발. 너 잡아버리겠다. 뭐야, 한 방이야. 어, 봐봐. 잡았다.
치고 갈래?
힘 없는데.
아, 가, 가, 가. 아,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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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못, 아, 다 막아버렸지.
가자, 치고, 치고, 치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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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아, 쟤 하나만 잡자. 이거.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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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막자, 쟤 못 잡아. 아빠 어디야?
됐어.
어딨어?
알았어, 알았어. 야,
나 죽었어. 아빠 쟤한테 죽겠다.
따라와.
따라온다. 아, 이제 안 온다.
우리 팀 조금 더.
화살만 쏴대네, 진짜. 무슨 화살만 쏴대네. 무슨 완전 빵점이에요.
잠깐. 어, 하나 더.
바바리안은 화살 쏴야 되네.
어.
다이아까지 입었는데 잡자, 아빠.
죽었어.
다이아까지 죽어.
야, 좀 나가서 싸워라, 야.
맞아.
좀 나가서 죽냐.
안 보여, 화살 못 죽겠다.
아, 씨.
몇신 7밖에 없어, P7.
가, 가, 가. 뭐? 안 돼! 아, 나 죽을 것 같아.
괜찮아.
피카리. 어. 왜 하나 있어?
없어.
저 선생님 있으면 너, 어.
잘 가? 얘네 먹고 있어, 지금.
상대 있어.
그래? 왜 자꾸 도망가냐? 이 아닌데, 이거. 잡아, 너 잡아, 너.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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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아, 왜 이렇게 세냐? 똑같은데? 이렇군. 아, 오빠 이렇게 또 죽이고 싶네. 자, 너도 죽어. 블럭을, 자, 이거 똥똥. 똥똥, 네, 감사합니다.
응, 거기 있어. 다 여기 줄게. 따라와.
아, 똥똥. 감사합니다.
조심해, 조심해. 어, 일단 나도 내가 가야지.
아, 쟤한테 왜 자꾸 죽는 거지, 썩은. 아우, 정말. 쟤한테 자꾸 죽네. 차 진짜 늦게 떨어진다.
이제 진짜 안 죽어. 아까 저 총으로 보는데 좀 치나 봐.
아우, 씨.
응.
내가 못했어. 안 돼, 빨리.
두 명이서 가야 돼. 한 명이서 가면 안 돼. 아예 안 돼. 그럼 자꾸 떨어져 죽는. 어.
그래.
이제 잡아야 돼. 죽으면 꼭 잡아야 되는 놈이야.
와, 여기 웃긴데.
입고 와.
한대 되지. 왜 볼게?
응.
다 죽었어. 니들 이제 다 죽었다.
왜 이리 자꾸 죽노? 남칼을 약간 대충 남칼을 들고 나가야겠다.
아! 됐다.
어.
자, 보자.
어.
갈까?
응.
아, 계속 일단 우리는 이제 안 된대.
응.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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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조심해.
죽였어. 쟤 잡자, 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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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야. 왜 자꾸 가지 말래. 잡을래. 그럼 저걸 도망가지.
아! 내가 들었어. 아, 씨.
아이씨. 우리가 뭐하냐? 진짜 가만히 있는다. 할아버지 안 돼 있네.
안 찍어.
저거 좀 해.
갈까?
응, 응.
어?
응.
저기 좀 힘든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응. 다 막을래.
아, 그래?
응.
저거 진짜 뛰었다, 와.
우리가 너무 발전이 느려서.
와. 이거 뭐야?
오.
계속 온다, 계속 온다.
왜 이렇게 세냐? 와, 씨, 레알. 왜 이렇게 세지?
안 돼! 아이씨!
아, 자꾸 온다, 또.
이제 맞다?
어, 자꾸 온다.
모르겠지. 아! 큰일 났다.
잘 너무 높게 떨어진다. 아빠, 아빠. 네, 이제 어떡해.
우리 한 10분, 10분에 결정을 했어야 된다.
응.
이상 가면 우리 이제 남들보다 늦어진다. 알지?
응. 이미 늦었어.
근데 해지기 전까지 우리랑 싸워야 된다.
응.
아, 아빠. 와, 뭔데?
망했다.
아, 안 돼.
이제 어떡해요? 이제 어떡하죠? 어이. 또 뭐야? 우리 이제 끝났다.
자, 진짜.
응. 왜 이렇게 자질이 이상하네, 너무. 아, 우리 편은 바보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집에 돌아갔네.
시간을 기다리자. <laughs> 지금 나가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아유, 어쩌죠. 이제 나가서 못 이기겠네.
그럴 뻔했어.
저게 던졌어. 바바리안이. 다 막을래? 어때? 다 막자. 막아버리자.
이거 찔만 안 돼.
다시 막아버리자, 그냥.
똑같이 침대 괜찮은 거야지.
그럴까?
그래, 진짜. 통화좀 뭐 침대 깨고 우리는 좀 끝이고.
응. 너무 잘하는데, 역전이. 어떡하지? 너무 잘해요, 역전이. 꼈어, 꼈어. 아빠 나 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응.
휴. 응. 막자, 아빠, 이제.
나가야
안 막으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우리 이제. 이제 막아야 돼, 꼭 막아야 돼. 야, 우리 편.
응, 막아야
<laughs> 그래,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자.
조금 더 앞에 가서 막았어, 근데.
응.
더 깨고, 앞에서 막아서 보자.
응. 응.
아무 판단이 아니야?
낭판자가 세다, 낭판자. 근데 폭포 방지가 세긴 세지. 아빠 때문에 안 보여.
안 깨지는데?
안 깨져? 안 깼어. 어떻게 할까, 이제?
막아야지.
응, 또 굵게?
그렇지. 여기서 막아야지.
이거 어디 갔노?
잠시만.
뭐야? 이거 들게 이것도 막아, 이걸로.
좋아, 이제.
응. 이거만 깨고 들어올게.
우리 그냥 뒤에 이제.
우리 다 깼다.
뭐,
이제 막아, 이제 막자, 이제 막자. 아, 폭포 방지. 뒤에 있어. <laughs> 너 못 들어올 거야, 이제. 아, 우리 못 들어오게 해버리자, 어때?
뭐,
못 들어와?
이거 들어올 수 있나?
응, 들어올 수 있겠다.
깨면 되지, 이거.
막자, 막자, 막자. <laughs>
저기.
나 들어왔다, 야.
좋아서?
응. 이렇게 좀 해야겠다, 이렇게.
가고, 진짜.
저 죽여버리고 싶지 않나, 쟤. 안 도와줬던 놈.
있으면 17까지.
<laughs>
아? 아? 아?
다 막아.
아.
신사동에 다이소에 있다는 거야.
진짜.
가지고 신사동에 왔어.
음.
네, 있네. 이거 맞는 건가 모르겠는데 보여줄게. 엄마, 나중에 전화하자.
어. 어. 어.
뭐라는 거야?
끝났어?
<laughs> 친구. 신사동? 엄마. 엄마 어디야? 어.
여기 신사역인데 신사동.
얼마나 갔어?
이 하늘에 공룡 살짝 빌려고 왔지. 그래서 왔어.
어. 엄마.
이거 맞나?
이거 여기.
하늘에 보여줘봐.
아니, 맞아.
어, 맞아! 엄마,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
어. 엄마, 그렇게 해줘, 엄마. 엄마, 그렇게. 하나, 엄마 두 개 있지, 단.
응, 맞아. 아니, 아, 그건 아니야.
하나는 보라색깔.
아, 엄마 두 가지가 있어. 두 개.
맞아, 맞아, 맞아.
엄마, 이빨 예쁜 거. 아, 그래? 어. 엄마, 그 색깔. 어, 내가 원하는 그거 있잖아. 아까 전에 보여줬던. 어, 그 하얀 색깔. 어. 그거 맞아. 아. <laughs> 그래, 넌 똥이 나왔어.
아.
똥이 나왔어. 저때는 피카소 노랑. <laughs> 저리가.
그럼 이거는 지워.
응.
이거 괜찮아.